네, 안녕하세요. 오늘을 읽는 책입니다. 오늘을 읽는 책 2020 특별기획, 제 멋대로 이름 붙였습니다만은 프루스트의 잃어버린 시절을 찾아서 읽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는 좀 성급하게 준비하느라 차근차근히 말씀 못 드렸는데 오늘부터 이제 좀 더 천천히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의 큰 흐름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시간 시작하죠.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는 총 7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국어 번역본, 우리가 텍스트로 삼은 펭귄클래식코리아 이형식 선생 번역본은 12권인데요. 이 원작을 보면 총 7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7편 중에 제1편은 스완댁 쪽으로 또는 스완네 집 쪽으로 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제1편이 총 3부로 이루어져 있는데 제1부가 꽁브레. 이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었습니다. 이 마들렌드의 과자 부스러기와 함께 이 기억이 환기돼서 꽁브레라는 어린 시절 부활절 휴가를 보냈던 마을을 떠올리는 부분이었죠. 그곳에는 이 레오니 숙모가 있고요. 그리고 프랑수아스라는 이 소설에서 계속 그 우리 화자인 마르셀과 함께하는 그 하녀죠. 하녀가 있습니다. 그리고 르그랑댕이라는 사람도 있고요. 이쪽 또 스완이라는 사람이 화자의 집을 방문해서 함께 식사를 하고 즐기기도 합니다. 이게 꽁브레였고요. 두 번째가 스완의 어떤 사랑입니다. 이게 스완의 사랑인데 이 꽁브레가 화자의 어린 시절을 회고한 것이라면은 제2부 스완의 어떤 사랑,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 이 스완이라는 사람의 조금은 기이한 사랑을 기억을 통해서 3인칭으로 그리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 부분만 떼서 한 편의 소설로 많이 읽히기도 합니다. 이 스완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세 번째 제3부가 고장들의 명칭 중에 명칭인데 장소들의 명칭이 우리 머릿속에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를 보여주는 이 파트고요. 이 제3부에서 질베르트를 만납니다. 그 얘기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에서 많은 연구자들이, 뭐 저도 그렇습니다만은 많은 연구자들이 주목하는 부분이 바로 두 갈래 길입니다. 이 꽁브레가 일부라고 했죠. 그 꽁브레에 살면서 산책을 하는데 그 꽁블에서 이 화자의 고모 숙모 집이 있는 곳에서 산책을 하다 보면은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두 갈래 길이 있는데 하나는 스완덱 쪽으로 향하는 길이고 하나는 게르망트 쪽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게르망트 기억해 두십시오. 나중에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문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 인용 문장은 1권에 실려 있습니다. 꽁블의 주위에서 산책을 하려면 두 방면을 향해 길을 떠날 수 있었는데 그 두 방면이 서로 정반대편에 있었던지라 그것들 중 하나를 선택할 때마다 우리 집에서는 각각 다른 문을 통해 나가곤 하였기 때문에 하신 말씀이다. 그 두 방면이란 그곳에 가려면 스완시의 소유지 앞을 지나야 하기 때문에 스완덱 쪽이라고도 부르던 레제글리즈 라 비느즈 쪽과 게르망트 성 쪽이었다. 한쪽은 스완시가 살고 있는 방향이고요. 다른 한쪽은 게르망트 공작이 살고 있는 게르망트 성 쪽입니다. 이 두 방향이죠. 나중에 하나씩 밝혀집니다만은 스완덱 쪽에는 예컨대 소설에서 일부에서 얘기하는 예를 보면은 산사나무 꽃이 피어있는 시적인 전경이고요. 그리고 질베르트라는 그 스완과 오데트의 딸이 보여주는 기이한 행동을 발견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그리고 몽주뱅에서 목격한 뱅떼유의 딸이 그녀 여자친구와 어떤 새디스틱한 그 사랑 행위를 나누는 장면 등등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복선처럼 저 뒷부분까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대단히 긴 소설인데 구성이 대단히 촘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은 천천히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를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은 대단히 예술적인 취향을 향한 쪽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두 번째 게르망트 쪽은 모네의 그림과 흡사한 연꽃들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 인상파 화가 중 유명한 사람이 있죠. 이 모네의 그림과 흡사한 연꽃들이 있는 방향이고, 그리고 비본느의 아름다운 시냇물의 전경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이곳은 화자인 마르셀, 주인공인 나가 어떤 그 신분 상승의 꿈과 연결되는 그런 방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예술을 향한 방향 길 하나, 그리고 어떤 상류층 사회를 향한 그 욕망의 동선, 이 두 개의 동선으로 이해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이런 질문 가능하죠. 도대체 무슨 얘기길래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긴 소설을 썼느냐고. 그렇죠? 근데 잃어버린 시절을 찾아서의 줄거리는 대단히 간단합니다. 이 나라는 인물, 마르셀이라는 이 인물이 대단히 병약하고 뭐랄까요, 좀 연약한 체질이었는데 책 읽기를 좋아하고 이런 인물이 여러 사교계를 거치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여러 여인들과 사랑한 끝에 결국은 작가가 되기로 결심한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줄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설에서 계속 등장하는 것은 사교클럽에서 누구누구 만나고 누구누구하고 연애하고 어떤 그림을 보고 뭐 어떤 산책을 하고 그 풍경들 쭉 그리는 것입니다. 해서 이 소설의 주인공, 이 줄거리를 얘기할 때 되게 복잡다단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줄거리는 대단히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거기에 나오는 부수적인 것처럼 보이는 이야기들이 대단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요. 그런 점에 주목하시면서 한 부분 한 부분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덧붙여 말씀드리자면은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는 소설적인 요소도 당연히 있고요. 허구적인 요소죠. 그리고 프루스트라는 작가의 자서전적 요소도 분명히 있습니다. 일부가 대표적이죠. 그리고 2부가 소설적인 요소겠죠. 그리고 에세이 또는 비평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요소가 혼종적인 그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다양한 요소들이 이 소설에는 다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의 맛을 들여다보면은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천천히 음미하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스완의 사랑, 스완의 어떤 사랑의 핵심을 봐야 할 텐데 이 스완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스완은 누구를 왜 사랑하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그리고 프루스트가 얘기하는 사랑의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따져보죠. 스완은 유대인입니다. 금융계의 큰 손이고요. 그리고 사교계의 거물입니다. 왕족과 귀족들을 넘나들면서 만나는 사람이죠. 그리고 아주 수준 높은 예술적 취향과 교양의 소유자이기도 합니다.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마는 이 베르메르라는 네덜란드의 뛰어난 화가를 연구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뭐 돈도 많죠. 그리고 이 인맥도 아주 탄탄하죠. 그리고 취향과 교양도 대단히 높죠. 근데 이런 사람이, 물론 이 스완은 마르셀레 집안과 되게 가까운 관계에 있습니다. 꽁브레에서 자주 등장하죠. 근데 이런 사람이 이상한 여인, 잘 어울리지 않는 여인과 사랑에 빠집니다. 바로 오데트입니다. 오데트는 누구인가? 사랑의 대상을 아무렇지도 않게 바꾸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거짓말을 거의 밥 먹듯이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고급 매춘부입니다. 이 프랑스 문화사 또는 문학사에서 이 고급 매춘부는 대단히 중요한 캐릭터가 되는데요. 프랑스 문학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들레르를 아실 겁니다. 이 보들레르의 아기꽃이라는 시집을 아실 텐데, 그 아기꽃이 표상하는 게 바로 이 매춘부죠. 그리고 프랑스의 19세기를 대표하는 작가 중에 한 사람인 에밀 졸라, 우리 드레퓌스 사건과 관련해서 나는 고발한다라는 글로 유명한 사람이죠. 에밀 졸라가 쓴 나나라는 소설이 바로 이 고급 매춘부를 주인공으로 한 작품입니다. 이 오데트가 바로 이 고급 매춘부 출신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두 사람의 사랑이 가능할까? 이 문제입니다. 좀 더 들어가 볼까요? 프루스트에게 사랑이란 뭔지 잠깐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이성복이라는 시인 아실 겁니다. 뒹구는 돌은 언제 깨는가, 그리고 남해 금산, 정든 유곽 등등 80년대, 90년대를 풍미했던 시인이고요. 지금도 에세이를 아주 잘 쓰는 그런 분입니다. 이분이 쓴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습니다. 프루스트와 지드에서의 사랑이라는 환상인데요. 프루스트의 잃어버린 시절을 시간을 찾아서와 앙드레 지드의 좁은 문을 텍스트로 해서 사랑이라는 환상이 어떻게 구성되는가를 보여줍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사랑은 인간의 주관이 구성한 내면의 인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헛것, 환상이라는 거죠. 그것을 바로 프루스트에서 읽어내는데 이 이성복 선생의 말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프루스트는 남녀 사이의 사랑을 필연적으로 예정되어 있으며 유일무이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종래 기독교적이거나 낭만주의적 관점을 거부한다. 그러니까 당신은 나의 운명이야. 내가 당신을 만나는 것은 정말 하늘의 뜻이었어. 이런 건 다 헛소리라는 얘기입니다. 프루스트에 따르면 사랑은 우연하고 우발적인 것이며 사랑하는 이의 의식적 선택의 결과라기보다는 그 자신도 알지 못하는 무의식적 힘의 산물이다. 저는 이 말에 동의합니다. 저는 사랑을 걷잡을 수 없는 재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랑은 인간이 뭐 운명적으로 또는 신의 뜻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성질의 것이 아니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우연히 찾아드는 무의식적인 힘의 산물 같은 것입니다. 자신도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면은 이 스완과 오데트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잃어버린 시절을 찾아서의 화자에게 사랑이란, 그러니까 마르셀에게 사랑이란 그 사랑이 가져다주는 고통에도 불구하고 혹은 바로 그 고통 때문에 인간과 세계를 이해하는 뛰어난 방법 또는 수단이 된다는 것이죠. 사랑을 하는 사람들, 그 고통스러운 그 흐름, 그 사랑의 흐름을 통과한 사람들만이 인간과 세계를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에 실패한 자만이 세계를 온전히 읽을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초등학교 때 만나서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행복하게 한 번도 싸움도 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 프루스트적 사랑이 아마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은 고통을 동반할 수밖에 없고, 이 사랑이 요구하는 고통을 넘어서면서 인간은 이 세계와 인생에 대한 깊이 있는 의미를 이해하게 된다고 이성복 선생은 얘기합니다. 그리고 저도 동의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제 3편에 가면은 2편과 3편에 가면 집중적으로 드러납니다만은 우리의 화자, 즉 마르셀 주인공이 스완의 이런 사랑을 변주합니다. 반복 변주한다는 것이죠. 이 점에서 스완의 사랑이 왜 앞에 놓여 있는지 이해할 법도 합니다. 자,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환상, 사랑이라는 게 뭐냐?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은 환상의 무의식적 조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번개처럼 나 찾아왔어요. 우리 눈에 콩깍지가 꼈다 그러죠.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 순간에는 모든 걸 동원해서 그 여인을 또는 남성을 미화하게 되죠. 우리 스완의 경우도 예외가 아닙니다. 교회 이런 극장에서 우연히 만난 오데트를 보자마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정말 재난 같은 것이죠. 이 재난이 천국으로 향하는 문이기도 하지만은 동시에 자신의 삶을 완전히 해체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죠. 그런데 사랑이 찾아왔을 때 우리 스완은 무의식적으로 아주 위대한 이 그림 속의 한 인물과 오데트를 일치시키고자 애를 씁니다. 바로 그 유명한 시스티나 성당의 벽화로 그려져 있는 보티첼리의 그림, 이 모세의 생애 중에 한 편 등장하는 이 모세의 아내 시포라, 또는 치포라라고 하죠. 치포라와 오데트를 일치시켜요. 그럼으로써 바로 이 오데트야말로 모세의 아내인 치포라의 현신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정도면은 약간 뭐라고 해야 하나요? 뭐라고 해야 할까요? 눈에 콩깍지가 낀 정도가 아니라 약간 정신을 잃은 상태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런 환상들을 무의식적으로 조작합니다. 자신의 교양과 취향을, 예술적 취향을 동원해서. 그 문장 보겠습니다.
이 오데트의 집에 갔을 때 오데트의 모습을 보고서 떠올린 장면입니다. 그 옆에 서서 풀어 헤친 머리채가 볼을 따라 흐르듯 늘어지게 내버려 둔 채 활기를 띠지 않을 때에는 지치고 침울해 보이는 그 커다란 눈으로 머리를 숙여 들여다보려는 판화 쪽으로 힘들이지 않고 몸을 기울이기 위하여 가볍게 춤을 추는 듯한 자세로 다리 하나를 구부리는 모습이 시스티나 예배당의 어느 벽화 속에서 볼 수 있는 이트로의 딸 시포라의 모습과 어찌나 흡사한지 스완은 강한 충격을 받았다. 시포라와 오데트 간의 유사함 속에서 발견한 희열이 더욱 깊었고 장차 스완에게 지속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었다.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이트로는 모세의 장인이죠. 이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탈출하기 전에 이 모세를 만나는데 그 장면을 그린 그림입니다. 이 모세의 생의 한 그림을 보시면은 가운데 있는 치포라가 살짝 고개를 숙이고 있는 모습, 여기에서 우리 스완은 오데트의 모습을 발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위대한 그림 속에 등장하는 15세기 후반에 그려진 이 위대한 그림 속에 등장하는 이 치포라라는 인물과 오데트를 일치시킴으로써 자신의 사랑을 정당화하는 거죠. 이게 환상의 조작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그리고 이 환상과 사랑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환상은 반드시 불안과 질투와 환멸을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랑이라는 환상과 공존하는 것들을 바로 이 불안, 질투, 환멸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우리 이른바 익명의 편지 사건 이후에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어떤 친구가 익명의 편지를 보냅니다. 그 익명의 편지 내용에 따르면은 오데트가 무수한 남자들과 무수한 여인들의 정부였던 적이 있으며 그녀가 아직도 사창가를 자주 출입한다는 것이었다. 그는 자기의 친구들 중에 그 편지를 자기에게 보낼 수 있는 자가 있다는 생각에 몹시 괴로워했다. 그러면서 우리 스완은 이 질투와 불안과 이 환멸 때문에 몸서리를 칩니다. 온갖 의심으로 무장하고요. 깊은 사랑 해보신 분들은 조금은 공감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도 그 모든 고통의 발원지인 그 오데트가 그의 눈에 덜 사랑스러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마치 고통이 점점 더 심해짐에 따라 동시에 오직 그 여인만이 소유하고 있던 진정제, 즉 해독제의 가격도 상승하듯 그녀가 오히려 더 귀중해 보였다. 이건 무슨 심사란 말입니까? 이 자신의 환상이 깨질까 봐 불안해하는 모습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서도 이 질투 때문에 못 견뎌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집착해서 못 벗어나기도 하고요.
근데 결국은 환멸의 소용돌이로 빠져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내뱉습니다. 나의 마음에 썩 들지도 않고 나의 취향에 맞지도 않는 여자를 위하여 나의 생애 중 여러 해를 낭비하였고 내가 심지어 죽으려고 하였으며 나의 가장 심각한 사랑을 쏟았다니. 그러면 그만둬야 될 게 아니겠습니까? 이게 마지막 2부 마지막 그 문장인데요. 나의 가장 심각한 사랑을 쏟아부었다니. 이렇게 깊은 회의에 빠져듭니다. 그러면 끝내야 될 것 같은데 끝내지 않습니다. 둘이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이 화자, 이 스완과 오데트 사이에서 태어난 질베르트라는 여성이 있는데 이 여성을 또 화자인 나, 우리 주인공 마르셀이 사랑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앞에서 우리 화자인 우리 마르셀이 스완의 사랑을 반복 변주한다고 얘기했는데요. 이런 화자 주인공의 이상적 모델이 바로 스완입니다. 이해하기 어려운가요? 글쎄요. 이 작품 읽으시면은 이해할 수도 있겠구나 싶기도 할 겁니다. 우리 화자인 내가 우리 이상적 모델인 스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3부에 나와 있는 부분, 1편 3부에 나와 있는 문장 짧게 보겠습니다. 스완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자면 내가 그를 닮기 위하여 탁자 앞에 앉아 나의 코를 잡아당기고 눈을 비비는 것으로 시간을 보내곤 하였다. 그러니까 이 스완이 유대인인데다가 코가 좀 높았다고 합니다. 자기도 그렇게 닮고 싶어서 코를 잡아당기고, 또 스완이 뭔가 생각을 할 땐 눈을 비비는 버릇이 있었다고 해요. 그런 한 동작까지 닮으려고 했다는 거죠. 나는 특히 스완처럼 대머리였으면 좋을 것 같았다. 그가 나에게는 어찌나 비범한 존재로 보였던지 나와 일상 만나는 사람들 역시 그를 알고 아무 날에나 사람들이 그와 우연히 마주칠 수 있다는 사실 등을 나는 경이로운 일로 여겼다. 바로 그 기이한 사랑을 하는 스완이 이렇게 화자 주인공인 마르셀에게는 이상적인 모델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상 또 추정할 수 있겠죠? 스완의 길이 나, 마르셀의 길일 수 있을까? 당겨서 말씀드리면 사랑에 관해서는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우리 1편 2부 스완의 어떤 사랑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은 프루스트의 사랑이란 무엇인가 잠깐 살펴봤는데요. 뭐 신경증적으로 보이기도 한다라고 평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가 많습니다만은 최종적인 판단은 독자의 몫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확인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세 번째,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용민TV.